인간이 어떤 행동을 했기 때문에 그에 대한 반응이 다시 오는 게 환경적인 영향으로 지금 돌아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아무 일 없었는데 그냥 환경이 기온이 올라가거나 해수면이 상승하거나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아니면 어떤 환경에 의해서 그게 또 변화가 되고 그게 다시 자연적으로 인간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 순환고리.
DMZ의 불가항력과 인류세는 DMZ라는 생태환경의 변화가 언제부터 시작됐냐에 대한 고민과 그리고 그 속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어떤 변화에 대한 리서치와 개개인들의 어떤 생각을 통해서 전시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DMZ라는 공간은 대한민국만이 가지고 있죠. 앞으로의 그 DMZ의 미래를 봤을 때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70년 보존되어 있는 그런 곳은 단 한 곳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랬을 때 어떤 역사적인 가치와 어떤 자연 생태적인 가치가 월등히 높다고 생각하고.
환경적인 요인을 집중해서 2019년도에도 리서치를 했고 이번에 그 결과물을 가지고 전시를 하게 됩니다. DMZ라고 하면 휴전선이 이렇게 그어졌잖아요. 남북에. 거기에 이제 남쪽 2km, 북쪽 2km에서 총 4km가 이제 DMZ인데, 구 도라산 전망대 저희가 이제 전시하는 그 장소는 휴전선에서 대략 한 1km 정도 남쪽으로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DMZ 안은 외부적인 환경에 영향을 많이 받는 곳이고요. 특히 환경, 경제, 정치에 영향을 받습니다. 일반인들이 DMZ에 출입하려면 군 허가 없이는 출입을 할 수 없습니다. DMZ를 불가항력적인 공간이라고 생각하고 그런 순환적인 것들을 가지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DMZ의 변화의 시점은 1950년 6.25 사변이 터지면서 이쪽 지역의 어떤 생태환경이 분명히 변했을 것이고, 근래로 따져보자면 코로나나 특히 이제 2019년 10월에 발생했던 돼지열병으로 인해서 이쪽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지 못하게 되죠. 이쪽의 DMZ의 환경 변화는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어떻게 보면 인간의 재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 지역은 변화가 분명히 일어나고 이 지역에 사는 분들도 이제 생활 변화를 주는 어떤 영향이라고 생각하고 이번 전시에도 그런 어떤 이야기들을 담고 있습니다.
쓰레기들이 이렇게 걸리는 거죠. 이게 다 펜스가 원래 다 뚫려 있어야 되는데 지금 다 이만큼 다 홍수에 이제 쓰레기들이 이제 걸린 거고. 사실 처음에 이 프로젝트를 시작했을 때 DMZ라고 하면 엄청 깨끗하고 70년 동안 손상되지 않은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하고 왔는데 상당 부분이 많이 훼손됐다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더 충격을 먹게 되고 외부에서 어떤 산업 쓰레기들을 가끔 이제 방치하고 가는 경우도 있대요. 그런 것들이 또한 이제 치울 수 있는 곳에 있으면 차마 치우기라도 하겠는데 지뢰라는 푯말이 버젓이 보이는 곳 안에다가 던져놓고 가는 경우들, 우리가 평상시 외부에서 알 수 없는 그런 지점들이 너무 많다라는 거. 한 직업군에서 해결할 수 없는 이 다양한 의견과 관점들이 종합해서 이 공간을 바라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분단에 대한 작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참여 작가 중에 정기현 선생님 같은 경우는 자연 생태에 대한 작업을 많이 하고 계시고요. 김경훈 선생님이랑 유은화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제 생태 연구가예요. 그런 연구가들이 참여해서 생태를 바라보는 어떤 시점들을 이번 전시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저는 양쿠라라고 하고요. 저 또한 생태와 환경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작업을 하는데 해양 부분, 국가와 어떤 국가 간의 어떤 경계 지점 그런 쪽에서 발생하는 쓰레기들 이런 걸 가지고 작업을 해왔었고요. 정은혜 작가님 같은 경우에는 미술 심리치료를 전문적으로 하신 분이고, 그래서 사람들에게 어떤 환경이나 이런 부분을 어떻게 심리적으로 접근할까 이런 부분을 좀 연구를 많이 하시고, 뉴튼 해리슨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미국 1세대 환경예술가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또 라닐 세네나야케라는 생태학자분은 스리랑카 분이고요. 그분의 어떤 환경적인 저서와 이런 것들도 너무 많이 있고요. 또 앤드류 아난다라는 친구는 과학적인 데이터와 어떤 치수, 수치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 이제 그걸 시각화시키는 작업을 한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구 도라산 전망대를 전시 장소로 선택을 하게 되었는데, 사실 유엔 관할 소속이고 지금까지 어떠한 허가와 이런 것들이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되게 까다롭고 말 그대로 불가항력적인 공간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했었는데 매우 의미가 있는 공간이자 기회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일상과 그 DMZ 안에 그 두 개를 동시에 비교함으로써 우리가 그 갭이 얼마나 많고 그 사이의 문제점은 무엇인지를 같이 초빙해서 이 공론의 장을 좀 열고, 그럼으로써 뭔가 이제 저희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을 같이 의논하고자 하는 하나의 시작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You cannot fix. You can only help.
But it is possible to help a lot.